안녕하세요 여러분, DO:TV입니다. 오늘은 토요일이고요. 제가 오늘 갈 데가 있어서 좀 일찍 나왔습니다. 지금 6시 22분, 6시 반 정도 됐는데요. 시험이 있어요, 대전에서. 그래서 대전에서 시험을 보고 캠핑을 가려고 합니다. 캠핑은 대전에서 멀지 않은 충주의 목계솔밭으로 갑니다. 일단 시험 때문에 먼저 출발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.
저는 대전 도착했고요. 이제 시험 보고 나오도록 하겠습니다.
3 hours later.
아, 힘들어. 시험은 2시간 봤는데 기다리고 대기한 것까지 한 3시간 정도 걸렸거든요. 시험도 다 끝냈고 지금 11시 55분인데 목계솔밭으로 가보려고 합니다. 근데 오늘 주말이라서 사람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거든요. 굉장히 붐빌 것 같은데 일단은 가서 괜찮은 자리 있는지 확인해보고 좋은 자리가 있으면 잡아서 좋은 자리가 있으면 가서 텐트. 우와, 이거 차 설 데 있을까? 어마어마한데. 야, 진짜 너무 많다, 씨.
바람만 불고
그렇게 해갖고 버린 텐트가 한 30번이에요. 나중에 전화, 원래 그래, 그래. 안 되는 거야.
그 영어로 뭐라 그러지? 뭐 있었잖아요. 그때 오늘 빨리 정확히 나도 기억이 안 나요.
여러분, 목계솔밭이 다 좋은데 이제 날이 따뜻해지다 보니까 벌레가 너무 많아요.
피자 근래 하고 시작한 건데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누가 하려고 했다가
거의 지금 사방팔방 다 벌레예요. 보시면 보이시나요? 붙어있는 게 다 벌레입니다. 그리고 여기도 붙어있고 바닥에 풀이 되게 많아요. 지금 풀이 굉장히 많이 자랐어요.
예, 차 대고 다니는 거야. 맞으면서 넓게 끌고 다니는 거.
네?
했는데?
네? 20?
200! 뭔 소리야?
200 하시면 더 좋겠죠.
네.
어려웠다.
좋겠죠. 야, 200이면 좋구나.
나는 그냥 좀 저렴한 거 사야지.
<laughs> 아이고, 좋네, 200.
왜냐면 이 액션 캠 이거를 서브로 쓰고 그걸로 한 메인을 하나 살라고 그러는 거야.
그렇죠. 그게 좋죠.
핸드폰으로 자꾸 찍으니까 핸드폰이 좀 그렇더라고.
근데 자기 어설프게 100만 원 초반 거 사고, 아이, 좀 더해서 200 살 거 그때가 후회하느니 좀 잘 생각해서 괜찮은 거 사, 한 번 살게.
한 500짜리 사 그럼? 한 500짜리 사 그럼?
네? 네.
한 500짜리 사?
200이라며. 너무 비싸서.
형님, 술 준비했습니다.
또 아니 뭘 한 박스인 거야?
진짜 한 박스 사왔어요.
왜 이렇게 많이 갖고 왔어?
남으면 가져가잖아.
그래.
저 어차피 뭐 많이 갖고 예.
이거 산 거야? 이게 티야?
아니, 예티는 아니고 예티 카피죠. 예. 야이. 다 깨지네, 다 깨.
항정살 맛있겠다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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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대박. 대박.
대박.
큰일 났네 이거.
나 영상에 나와도 돼? 어?
보였습니까, 형님?
아, 너무 오랜만이야.
아유, 진짜 오랜만이에요.
아, 너무 오랜만이야.
아니 키가 어떻게 더 줄은 것 같아?
우리도 너무 오랜만이야.
에?
우리도 너무 오랜만이야.
네.
따라줘.
너무 빈손인데?
근데 하기야 젊으니까 뭐 할만하지.
아니, 저거 그 제 동생, 친동생
이게 내 키 아니구나 이거.
지인이 면허 정질 당해가지고.
이게 젓가락 누구 거야 이거?
저희 거요.
아, 저 주신 거예요?
주세요.
형 드시라고 드시는
누구랑 얘기하지?
그래야
형님부터 인사하시죠.
카메라 두 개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형님부터 인사하세요.
안녕하세요. 달근TV 달근입니다. 네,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이게 내가
투덜이입니다. 투덜이.
투덜이TV 달래입니다.
형님도 한번 해주시죠.
우리 전국구 우리 옥준 실장님.
최 실장입니다.
디오티비 화이팅! <laughs>
아이고.
둘셋 한번 해야죠. 둘셋. 둘셋 하면 디오티비 화이팅.
하나, 둘, 셋.
둘, 셋.
둘셋.
디오티비
디오티비 화이팅!
디오티비 화이팅!
화이팅! <laughs>
감사합니다.
나
최 실장님의 알락입니다. 알락 2P. 확실히 오리지널은 좋네요. 괜히 오리지널이 아니야.
써있잖아. 힐레베르그. 아, 응?
좋네요, 좋아.
이 일부러 이렇게 써놓은 거야. 야, 니들 내 텐트 옆에다가 텐트 치지 마라. 싸구려 막 이런 거. 스위스 밀리터리 이런 거 하지 마라. <laughs> 막 10만 원짜리, 20만 원짜리는 오지 마라.
콩이야.
잘 오래 먹네.
콩이야. 콩이. 콩이. 눈 봐줘.
화장실 갔잖아.
저는 아직 괜찮아요.
마늘 좀 더 넣을까요? 마늘?
뿌리면 밥만 나잖아.
마늘 더 넣을까요?
마늘
여기 있어요, 여기.
통마늘도 있어요.
아, 통마늘 좋다. 통마늘.
통마늘 드릴까요?
통마늘 좋다.
너 잘라.
추우면 얘들도 들어가지.
아, 얘네 9시, 10시 되면 또 없어져.
추우면 얘들도 추우면 들어가.
아.
이거 8시 이때가 제일 많아.
근데 이거 냄새가 좋다.
괜찮죠? 이거 샀더니 목양을 한 통을 주더라고요.
아, 그걸 사니까?
이걸 사러 갔는데 이걸 사갖고 이걸 받았어요, 사은품으로. <laughs>
<laughs>
뿌리는 게 비싼 거지.
관리 안 하는데 거의
네, 저는 이제 정리 다 하고 텐트로 들어왔고요. 오늘 목계솔밭 처음 와봤는데 굉장히 넓거든요. 근데 주말이라 그런지 이 넓은 공간에 아주 가득가득 차 있습니다. 빈틈이 없어요. 다만 이제 여름이 다가와서 그런지 잡초, 풀들이 굉장히 많이 자라 있어요. 가운데 잔디 광장 쪽은 그래도 괜찮은데 그 외곽은 조금 풀이 많이 올라와 있어서 그냥 바닥이 그라운드 시트가 없는 텐트를 사용하실 분들은 조금 유의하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저는 이제 자러 가보겠습니다. 내일 뵐게요.
안에 다 접었어?
안에, 아니 그냥 안에 정리 좀 덜 했어요. 근데 어차피 텐트는 다 젖었고 안에서는 안 젖은 거.
초반대 일하는 그 아현동 그 도매시장이 있어. 북아현동 저 시장 보면 위에 딱 한꺼번에 날라왔어. 20명짜리.
와.
아, 그래요?
몰라. 그래가지고 한번 여사장이
이게 끝일 거예요, 아마. 오늘 비 막 1mm에서 4mm 정도 온다고 하니까.
많이 안 온다 그랬는데.
근데 오고 이제 점심 쉴 때만 안 와도 괜찮지. 일단 오늘 바람이 안 불어서 괜찮네. 아, 카메라 진짜.
하나 더 할까요?
아이씨. 느끼는데 내 얼굴이 보니까 되게 좋네?
아, 내 얼굴이 보이네?
하나 구입하세요.
난 안 보이는데?
이게 관광 아니라고 그랬나?
이건 광각이에요.
관광이야?
예, 16mm라서 광각이에요.
여기가 유명한 사람이에요. 낚시는 거예요. 과거에 많이 낚였어. 근데,
어우.